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에, 오는 연말 KBS 단독쇼 임영웅 쇼가 지금 예정돼 있지 않습니까? 그 KBS 임영웅 쇼에 에, 대면 공연으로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 KBS 관계자가 에, 브릿지경제라는 에, 인터넷 신문 관계자하고 통화를 했는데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의 위드 코로나 정책에 맞춰서 쇼 프로그램의 방청객 입장 여부를 허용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가수 임영웅의 공연 역시 방청이 가능하다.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앞서서 KBS가 지난해 추석 방송한 그 나훈아의 단독 콘서트 대한민국 어게인 그 특집쇼하고 또 올해 추석 전파를 탄 이 심수봉의 피어나라 대한민국 특집쇼는 사실 관객 없이 비대면으로 진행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KBS가 이 정부의 위드 코로나 정책에 보조를 맞춰서 방송에서도 변화를 준다, 이런 방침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에, 불후의 명곡이라든지 KBS의 불후의 명곡이라든지 뭐 뮤직뱅크, 또 KBS 일 텔레비전의 열린음악회 이런 것도 방역 기준에 맞춰서 제한적으로 방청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에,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이 KBS 관계자 말입니다. 방청객 관람 때는 마스크 착용을 하고 또 떼창 및 함성을 금지하고 그리고 방역 기준을 엄수할 예정이다 하면서 방역 때문에 에, 자제했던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완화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네, 지금 위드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에, 오백 인 미만의 콘서트, 팬 사인회가 우선 가능하다고 하고 그 이상의 규모의 경우는 문체부 승인 하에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게 지금 십이월 중순쯤에 이 녹화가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 부분이 풀린 가운데 예, 공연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되면 임영웅님 입장에서도 엄청 힘을 얻는 거죠. 예, 힘을 얻고 오히려 공연이 진짜 공연답게 진행되지 않을까 싶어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제 티켓 구입하는 고민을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 싶습니다. KBS 방송에 대면 공연이 가능하다고 하니까는 티켓을 어떻게 구입하느냐, 이 부분은 제가 좀 알아서 적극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